자, 이번 영상은 좀 특수한 경우의 전력 변환인데, 먼저 6상 12펄스 정류회로입니다. 정류회로긴 정류회로인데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이렇게 3상 6펄스 회로를 3상 6펄스 회로를 두 개를 병렬로 연결을 해서 이렇게 병렬로 연결을 해서 여기다가 이렇게 부하를 연결하게 되면 우리가 3상 6펄스 제어라고 하죠. 3상 6펄스 제어라고 하는데 6펄스 제어라고 하는데 한 주기 동안 6개의 펄스가 만들어지는, 이렇게 6개의 펄스가 만들어지는 정류를 하게 되는데, 6상 12펄스 회로는 이 그림과 같이 회로를 꾸미게 되면 한 주기 동안 12펄스가 만들어지는 정류 회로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선행 조건이 필요한데, 정류 회로를 이렇게 두 개로 병렬로 연결을 해야 되고, 이 1차 측의 정류기용 변압기는 결선을 델타와 Y 결선을 해서 위상 차이를 30도의 위상 차이를 줘야 됩니다. 이렇게 결선을 했을 때 위상 차이를 가질 수 있는 이유는 정규 과정에 있는 내용인데요. 먼저 우리가 변압기 권선이 이렇게 있으면 한쪽을 A1이라고 놓고 나머지 한쪽을 A2라고 놓고 2차 측은 small a1, small a2라고 놓고, 항상 변압기는 이렇게 도트를 찍어서 도트를 찍게 되면 이런 방향으로 벡터도를 그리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은 지금 델타 결선이고 이것은 지금 Y 결선을 한 것이죠. Y 결선을 하니까 델타 결선이니까 A2에서 A1으로 간 거죠. 이렇게 A2에서 A1으로 간 겁니다. 그러면 그 다음에 이제 A1에서 이것이 C2로 들어갔죠. 그러니까 A1에서 C2로 만났죠. 그러니까 C2로 만났고 C2에서 C1으로 벡터가 이렇게 형성이 됐고 C1과 B2가 연결이 돼 있죠. 그러니까 여기 이렇게 연결이 돼 있는 거고 B2에서 B1으로 가면서 그것이 A2와 같이 이렇게 조인이 된 겁니다. 그래서 델타 결선은 이렇게 그려준 것이고, Y 결선 같은 경우에는 지금 A2, B2, C2가 모두 common으로 이렇게 잡혀 있는 거죠. 그러니까 A2, B2, C2가 이렇게 common으로 잡혀 있는 거고, 항상 도트가 없는 곳에서 도트가 있는 쪽으로 벡터도를 그려줘야 되니까 A2에서 A1으로 이렇게 됐고, 그 다음에 B상도 마찬가지로 B2에서 B1으로 됐고 C상도 C2에서 C1으로 됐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1, 2차의 위상을 비교를 해보면 델타 결선에 가상의 중성점을 놓고 여기에서 A0까지 그리게 되면 이렇게 되는데, 2차 측에 있는 Y 결선을 한 거랑 비교를 하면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30도의 위상 차이를 갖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3상 6펄스 정류 회로에 있어서 여기에서 이것이 펄스가 6개 만들어지는 것은 앞에서 우리가 다 공부를 한 부분이고, 그래서 3상 출력이 이렇게 되고, 반파 정류를 하게 되면 이렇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되는 거고, 전파 정류를 하게 되면 6펄스 제어를 하는 겁니다. 요게 지금 요렇게가 여기까지가 2파이 한 주기가 되는 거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 다음에 요거 두 개 합쳐서 6개가 되는 거고, 이렇게 되는 이유는 3상 전파 정류이기 때문에 요게 모든 파형이 예를 들어서 이 파란색 파형도 지금 요렇게 거꾸로 올라와야 되고, 빨간색 파형도 여기서 요렇게 반이 올라와야 되고, 연두색 파형도 지금 여기서 요렇게 반이 올라와야 되는 것이죠. 그러면 제일 위에 있는 높은 전압만 도통이 되고 선간 전압이 걸리기 때문에 결국은 여기에 6개의 펄스가 만들어진다 라고 앞에서 공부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12파형이 12펄스가 되게 되면 지금 결선을 이와 같이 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3상 6펄스에서 여기에 요렇게 그냥 부하를 달았다라고 하면 플러스 마이너스가 되는 것이죠. 그런데 요 마이너스를 여기에 있는 정류기하고 같이 연결을 해서 요렇게 뽑아서 결국은 이렇게 연결을 했기 때문에 여기에 걸리는 전압은 이 전압의 총합이 되는 것이죠. 총합이 되는 거니까 여기에서 만들어지는 6펄스 전압과 여기에서 만들어지는 6펄스 전압을 합하면 결국은 여기에서 발생하는 전압이 되는 것이고, 그러면 지금 이 회로에서 이 변압기와 이 변압기와 이 변압기가 30도 이상 차이가 나기 때문에 지금 이 벡터도에서 델타 결선을 지연으로 그려준 것이죠. 그래서 여기에서 델타 결선을 지연으로 그려준 것이고, 요것을 그러면 기준으로 하게 되면 여기에서 요렇게 원래 파형이 있었는데 이 Y 결선되어 있는 6펄스 파형은 요렇게 됐는데, 요거하고 요거보다 위상이 60도 늦은 파형이 하나 더 그려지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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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런 식의 파형이 하나 더 만들어지는 거고, 출력측 파형은 결국은 이 두 가지 여기에 있는 전압과 여기에 있는 전압을 더하는 거기 때문에 결국은 이 전압과 이 전압과 이 전압을 더해줘야 되는 겁니다. 더해주게 되면 결국은 요거보다 파형이 더 쪼개진 여기에서 요 한 구간이라고 했을 때 요렇게 되는 파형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여기서 지금 요 부분 하나만 좀 확대를 하면 하나의 파형이 요렇고 하나의 파형이 지금 30도 이상이 뒤져져서 요렇게 되게 되면 결국은 이 두 개를 합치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결국은 요렇게 되는 것이죠.
결국은 파형을 그려보면 요렇게 요것을 한 펄스인데 요거보다 30도 위상 차이가 나는 펄스를 요렇게 하나 더 그려주게 되면 요렇게 하면 하나의 주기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두 개지, 이 파형과 이 파형을 더하게 되면 결국은 합성 파형은 요렇게 그려지는 것이죠. 요렇게 그려지기 때문에 결국은 주기가 다시 2분의 1로 줄었고 2분의 1로 줄은 형태의 파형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주기가 더 줄었기 때문에 기존의 3상 6펄스에서 3상 6펄스 파형에서 6펄스 파형에서 이것이 주기가 또 반으로 줄었기 때문에 6상 12펄스가 되는 것이 기본적으로 그 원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앞에서 설명드린 대로 지금 요 파형이 원래 전파 정류 회로인데 요렇게 와서 여기까지죠. 여기까지 와서 전파 정류 회로인데 요것이 지금 반파 정류인데 요렇게 가야 될 파형이 위로 다시 그려진 것이죠. 요렇게 위로 다시 그려진 것이고, 그러면 요렇게 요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0부터 360도까지인데 요 파형이 원래 180도에서 밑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전파 정류이기 때문에 위로 접어 올렸기 때문에 이렇게 와서 360도까지 회전된 것이고, 3상이기 때문에 요걸 A상으로 했을 때 B상이 또 여기서부터 출발을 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B상이 여기서부터 출발을 해서 여기서부터 밑으로 떨어져야 되는데 또 전파 정류이기 때문에 위로 올렸고, C상도 마찬가지로 여기서부터 다시 120도니까 여기서부터 이렇게 출발을 해서 여긴 지금 밑으로 떨어져야 되는데 전파 정류니까 이렇게 들어 올린 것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30도 이상 차이가 나는 또 다른 A, B, C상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30도 이상 차이 나는 요거 여기에 A상, 그러니까 이 변압기에 지금 설명한 것을 이 변압기 A, B, C상이라고 예를 들면 지금 이 변압기에 대한 A, B, C상이 요렇게 여기서부터 또 출발을 하는 겁니다. 여기서부터 또 출발을 해서 여기서 또 B상이 120도 위상 차이가 나는 B상이 출발을 하고, 또 여기서부터 120도 위상 차이가 나는 C상이 출발을 하고, 그래서 파형이 이런 식으로 겹쳐지는 거고, 파형이 이런 식으로 겹쳐지는 거고, 3상 6펄스 제어를 했을 때 우리가 파형이 이렇게 되는 것이죠. 요런 파형이 요렇게 되는데, 이것과 또 여기에서 요 부분이 지금 두 개가 병렬로 요렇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결국은 이 파형과 이 파형을 두 개를 합치게 되면 이 그림에서 검은색으로 보는 것처럼 이런 파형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이것이 기본적으로 6상 12펄스에 대한 원리이고, 6상 12펄스를 사용하는 이유는 고조파 저감입니다. 우리가 스위칭 변환을 하게 되면 고조파가 필연적으로 발생을 하는데, 6상 12펄스, 3상 6펄스 제어를 하고 여기에 ACL이라든가 DCL 같은 고조파 저감 장치를 사용했을 때 보통 우리가 THD가 약 한 35% 정도 되고, 35% 정도의 THD를 가지는 파형은 일반적으로 통상적으로 한 요 정도의 찌그러진 파형이 되고, 여기에서 고조파 함유량을 나타내게 되면 뭐 5고조파가 약 한 40%, 뭐 7고조파가 20% 뭐 요렇게 된다는 것을 그림으로 표현한 것이고, 요거를 6상 12펄스 제어를 하게 되면 결국은 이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훨씬 더 정현파에 가까운 파형이 되고 THD도 10% 미만이 된다 라는 것이 결론적으로 6상 12펄스를 사용하는 이유이고, 실질적으로 6상 12펄스 제어를 사용하는 경우는 전기철도와 고압 인버터, 우리가 저압 인버터에서는 변압기를 이렇게 위상 차이가 나는 변압기를 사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위상 차이가 나는 변압기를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저압에서는 경제성이 안 맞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저압에서는 사용하지 않고 고압 인버터 3.3kV나 6.6kV를 사용하는 인버터에서 6상 12펄스 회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